쟤, 파워.
응. 응. 신기하다. 누르기만 하면 이렇게 소리가 나? X는 어떻게 생겼는지 손으로 해봐, 줘. 귀여워. 새로운 로보트가 생겼네. 오랜만에 이모가 왔더니.
로봇이지만 뒤에 하나 부러졌다.
응, 던지면 부러지니까 조심히 갖고 놀아야 돼.
여기 하나 부러졌어. 아빠가 던져도 부러졌어, 아빠.
응. 아빠가 던졌어?
어, 너무해.
아빠 너무해. 그럼 아빠한테 뭐라고 말해야 돼?
하지 말라! 뿡뿡 방구 멍방구야! 이렇게.
응, 아빠 던지면 안 돼. 이렇게 말해야지.
이렇게야 해도 돼요?
안 돼, 이놈. 그런 말 어디서 배웠어? 이 새끼야, 이거 누가 했어? 또, 누구한테 배웠어?
친구들이 나한테 멍청이라고 이랬어.
어떤 친구가 그랬어? 또 우주가 그랬어?
아니, 언제?
누가 주호한테 멍청이라고 그랬어? 원재가 주호한테 멍청이라고 했어?
어,
그럼 어떻게 말했어?
뭔지 모르겠어.
응, 우리 원재가
미안해! 멍청 새끼야! 이렇게 했어.
원재가 새끼야 이렇게 말했어?
아니, 멍청!
멍청이 이렇게 말했어?
아, 씨발 새끼야! 이렇게.
그렇게 말했어?
어.
그럼 어떻게 말해야 돼? 주호 속상했어?
아,
안 속상했겠네?
응.
얼굴 속상했어? 화가 났어?
아니.
속상했어, 우리 주호? 우리 주호 속상했겠네.
그 버튼을 누르면 로봇
근데 주호야, 친구들이 그렇게 나쁜 말 하면 주호는 어떻게 말해야 돼?
방구라고.
에이, 그러면 하면 안 돼. 그래야지. 나 속상해. 하지 마. 이렇게 말해야지. 해봐, 한번 이모한테.
하지마, 똥똥! 방구야, 뽕뽕!
응, 그런 말 하면 안 돼.
<laughs>
이렇게 말해야지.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뽕뽕.
그런 말 하면 나 속상해. 그래야지. 주호 감정 얘기해야지. 나 이렇게, 그렇게 말하면 나 속상해. 하지 마. 말해봐.
야야, 나 하지 마.
응, 나한테 그렇게 말하지 마.
알겠지? 이렇게는.
어, 좋은 말 써. 이렇게 말해야지. 해봐.
응?
좋은 말 해.
그런 말 해.
응, 그런 말 하면 안 돼.
그런 말 하면 안 돼.
그래, 우리 주호 언제가 그런 말 해서 속상했겠다, 우리 주호.
변신 파워. 로보트가 변신합니다.
속상했어요, 우리 애기.
로보트가 변신합니다.
지금은 좀 괜찮아?
응.
괜찮아졌어?
아.
다음에는 언제가 또 그런 말 하면 안 돼. 라고 우리 주호가 알려줘.
응.
잘할 수 있지? 귀요미.